왕이 왕비보다 더 마음 두었던 한 사람, 그 여종은 정말 어떤 존재였을까요? 태종과 원경왕후의 왕실 드라마 속에서 이름조차 익힌 여종 효빈 김씨의 그림자가 서서히 드러납니다. 비밀스러운 시녀 출신의 그녀가 왕의 곁을 사로잡은 이야기, 오늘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효빈 김씨는 본래 원경왕후의 시녀였습니다. 그러나 왕위에 오른 태종의 눈에 들어 후궁으로 봉해지게 되지요. 후궁이 되고 나서 아들 경녕군을 낳음으로써 태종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왕비였던 원경왕후에게는 결코 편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후궁 제도가 본격화되던 시기였고, 왕비와 후궁 간 권력과 감정의 충돌이 잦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기록에 따르면 태종은 원경왕후 측의 외척 세력 제거 과정을 통해 경녕군의 모자를 위태롭게 한 죄를 물었던 바 있습니다. 이는 곧 효빈 김씨와의 관계가 단지 사적인 감정 차원을 넘어 왕실 내부 권력 구도와 맞물려 있음을 보여줍니다. 왕비보다 더 마음을 두었다고 단언하기는 어렵지만 후궁 효빈 김씨는 태종에게 단순한 궁인이 아닌 출발점이자 상징이었습니다. 시녀 후궁 아들의 어머니로 이어지는 그 궤적은 태종이 안정적 왕권을 구축하는 과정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름이 드러나지 않던 궁중 여인의 존재조차 왕실 권력사의 중요한 축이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